오늘 말씀은 이제 어, 사도 바울의 어, 로마서 마지막 장으로서 어, 인사 부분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어, 이 로마서를 어, 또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내시고 또 그들을 어, 칭찬도 하시고 그들에게 있는 믿음을 다시 돌보게도 하시고 그러셨는데요. 이 사도 바울의 보낸 로마서를 어, 로마서는 어떻게 기록되었는가, 맨 마지막에 여기 보면은 이제 이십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지금 이 편지는 로마서를 말하는데 로마서를 누가 기록했어요? 쓴 사람이 누굽니까? 더디오입니다. 더디오가 로마서를 썼고요. 그러면은 더디오는 로마서를 썼으면 사도 바울은 뭐 한 거죠? 더디오에게 이 로마서 말씀을 불러줬어요. 그래서 이 더디오가 글로, 사도 바울이 불러주면 더디오가 글로 이렇게 이 글을 써서 그리고 이 편지를 가지고 이제 어 로마에 있는 교회들에게 보내어 주었습니다. 지금 어 사도 바울과 함께 있는 사람은 지금 더디오가 사도 바울과 같이 있는 것이죠. 이 더디오와 또 함께 있는 사람들은 이십일 절에 보면은 나의, 나의 동역자 디모데, 나의 친척 루기오, 야손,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또 더디오도 그렇고 또 나와 온 교회를 돌봐주는 이십삼 절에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하면서 이 사도 바울의 이러한 그 이 로마서 말씀, 이 로마서의 기록은 어, 기록을 통해서 지금 사도 바울은 전도팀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 혼자서 전도하면서 이렇게 돌아다닌 게 아니라 사도 바울 옆에서 정말로 끝까지 도와주고 사도 바울과 함께 이 복음 사역에 복음, 아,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애써줬던, 함께 동역했던 그런 동역자들이 옆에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 초대교회 역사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베드로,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이런 모든 사람들, 이런 모든 성도들이 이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 혼자서 그냥 떠나, 떠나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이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많은 동역자들이 함께해서 그, 어, 그 지역이 예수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어려움과 기쁨과 슬픔을 늘 같이 해왔던 것입니다. 때문에 예, 교회 하나가 세워지고 또 성도 하나가 살아나기 위해서 어떤 한 사람의 절대적인 어떤 영향보다는 오, 모든 사람들이 협력하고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다 있는 분야에서 같이 섬기면서 교회가 살아나는 것이고 또 성도들이 섬겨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어떤 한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협력하는 그러한 그 협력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또, 어, 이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 이십칠 절까지는 이제, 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는데요. 이 복음이 그냥 어느 날 하늘에서 뚝 떨어진 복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부터 이 마지막 장까지에 있는 이 복음 메시지가 갑자기 어느 날 아무것도 없었던 데서 예수님이 계시해가지고 야, 사도 바울아, 너 지금부터, 어, 복음의 핵심 진리를 받아 써라 해가지고 막 그렇게 그냥 예전에는 없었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뒤에 나타난 새로운 이론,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이 로마서 이 말씀과 신약에 있는 모든 그 구원의 도리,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들, 이것은 어, 언제부터 있었던 것입니까? 바로 이것은 구약에서부터 이미 있었던 것입니다. 영원 전부터 있었던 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면은 뭐라고 돼 있어요? 나의 복음과, 나의 복음이 뭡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님께로부터 계시로 받았던 그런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시리아 쪽으로, 다마스커스 쪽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 잡으러 올라가다가 거기서 예수님 만났잖아요. 거기서 예수님 만나고 눈이 멀어버려가지고 삼 일 동안 캄캄한 가운데서 자기의 인생을 걱정해야 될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는데, 아나니아를 통해서 그가 눈이 뜨여지고 다시 볼 수 있게 되고 예수님 만난 뒤에 사도 바울이 아라비아로 가서 거기에서 어 정말로 어 이 영적인 어떠한 그 변화를, 더 큰 변화를 겪고, 그리고 약 십여 년 이상 동안 이 자기의 고향에 돌아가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그가 알고 있는 구약의 모든 말씀들, 구약의 모든 진리가 도대체 무엇인지를 이제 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 말씀을 가르쳐 주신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주님께서 구약 말씀들을 이제서 그의 눈에 열어주시고 풀어주셔서 그전에는 이해하지 못했고 그전에는 깨닫지 못했던 그 모든 말씀을 이 사도 바울이 이제서야 보게 됐고요. 예수님의 다른 제자들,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께로부터 삼 년 반 동안 구약과 구약에 있었던 그 말씀이 무엇이며 그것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께 배웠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예수님 반대하다가 지금까지 예수님을 길길이 반대하다가 이제 갑작스럽게 예수님을 만나서 그, 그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생각이 이제 돌아서게 되기 때문에 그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그 예수님을 대적하고 반대했던 것들이 사실은 내가 오해한 거였고 내가 잘못 알고 있었던 거였구나. 이제, 이제 보니까 그것이 진리구나. 이, 이, 이러한 그 계시의 또는 새로운 눈이 열리고 주님께서 알려주심으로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냐면은 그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말씀, 갈라디아서의 그 부분이 나와 있는데 그것을 가리켜 나의 복음, 이게 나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게 이 복음이 나의 복음이라고 했지만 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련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던 것이다. 그러면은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영세전부터 있었던 거라는 거예요. 그럼 구약시대에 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는데, 구약 성경이 있었는데 그 구약 성경이 누구에 대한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감추어져 있는 그리스도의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었다. 그래서 미스테리라는 것이고 이게 히든되어 있다는 거예요. 히든. 그랬는데 이 복음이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revealed, 나타내신 바 되었다는 거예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 선지자들의 글에 누굽니까? 뭡니까? 이사야, 예레미야, 호세아, 다니엘, 요엘, 하박국, 스바냐, 말라기, 뭐 이러한 많은 그 선지자들이 있죠. 이게 다 어디에 속한 겁니까? 구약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 말씀, 복음의 진리는 이미 구약 성경의 미스테리로서, 히든 워드로서 이미 존재하고 있었는데, 이제 예수님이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서 그들 안에 아, 이게 도대체 뭐지? 무슨 뜻이지? 라고 했던 그러한 그 메시지들, 말씀들이 이제 풀어져서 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구나. 아, 이것이 바로 교회를 가리키는 거구나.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성도들의 삶에 관한 말씀이었구나 라고 이제 그 말씀들이 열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십육 절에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에 뭐를 따라 됐다고요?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계시를 따라 됐다. 계시가 뭡니까? Revealed 되었다는 거예요. 미스테리였는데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었는데 revealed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그리스도께로 돌아오지 않으면 구약 성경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고린도후서에 보면은 어, 아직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을 읽을 때 모세 얼굴에 수건이 둘러 있는 것처럼 아직도 그 수건 쓰고서 성경을 보니까 도대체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다. 자기가 구약 성경을 그렇게 달달달 외우고 공부를 했지만 도대체 알지 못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았던 거예요. 알지 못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았는데 지금 보니까 이 그 예수님 안에서 보니까 다 보이는데, 이 답을 알고 보니까 보이는데 그 답을 알기 전에는 아직도 미스테리, 미스테리. 지금도 유대인들 예수님 안 믿습니다. 그 사람들이 구약 성경 읽는데요. 아직도 미스테리가 많은 거죠.
그리고 구약이라고 하는 이 성경 말씀을 그들이 comment, commentary로 해서 주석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해도 여러분 여기에서 나온 게 뭐예요? 구약 성경 토라의 말씀을 가지고 여기서 미드라시라든지 뭐 여러 것이 나오는데 거기서 나온 게 탈무드가 나오잖아요, 결국에는. 근데 이 탈무드가 어떤 겁니까? 성경하고 같아요? 완전히 성경하고 다릅니다. 너무나 간사하고 간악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어찌하여 성경 말씀을 가지고 자기들이 해석하고 구전율법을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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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가지고 나왔던 탈무드가 세상 사람들에게 막 와 대단하다 하면서 막 그, 그들의 지혜고 뭐 뭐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안에는 물론 지혜도 있죠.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지혜. 그러나 인간들이 이렇게 엮고 저렇게 엮어 가지고요 만들어낸 그러한 얼마나 이 간악하고 악한 것들, 특별히 이 여성들에 대하여 또 어린이들에 대하여 또 어 뭡니까 이 자기들 민족에 대하여 이런 것들이요. 우리가 탈무드의 내용들을 이렇게 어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보면은 밖에 있는 탈무드, 출판된 탈무드 내용의 책들은 좋은 것들 많죠. 그 안에 뭐 지혜도 있고 와 참 그렇구나 이런 것도 있지만 그러나 출판되지 않은 거 자기들만 읽고 있고 이런 것들은 어떤 내용들이 있겠습니까? 이 그런 내용들이 있는 웹사이트가 있어요. 그런 그 탈무드 전체를 쫙 해놓은. 근데 기가 막힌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쨌든 어, 그들이 눈이 가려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도 알지 못하고 여전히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있는데 절대로 그들이 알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어, 이 성경이 구약 성경이 기록되어져 있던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보니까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려고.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믿고 순종하게 하려고 기록된 겁니다. 그냥 보고 편안함을 얻고 안정감을 얻으라는 게 아니라 믿고 순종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면서 이 복음, 이 복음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신약에서 시작된 게 아니라 언제부터요? 구약에서부터 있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어떻게 읽어야 됩니까? 구약 성경을 읽을 때 신약을 통해서 구약을 봐야 됩니다. 신약을 통해서 구약을 볼 때 구약이 더 풍부해지고 신약이 더 풍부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 구약 말씀을 신약만 읽고 구약 말씀을 읽지 않으면은 이 답은 아는데 풀이 과정은 모르는 거죠. 여러분 수학 이렇게 풀다 보면은 어, 답은 영 아니면 일이잖아요. 보통 영, 마이너스 일, 일, 이 셋 중에 하나더라고요. 그런데 그 영, 마이너스 일, 일 그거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풀이 과정 이게 더 중요한 거잖아요. 어떻게 풀었느냐, 그래서 이런 답이 왜 나왔느냐를 알아야 되는데 이, 이 예수 그리스도가 왜 메시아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왜 유일하신 구주이시냐, 이런 어떤 그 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데 그는 왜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만 했고 그 십자가에 달린 그 결과가 왜 이런 거냐? 그는 왜 다시 오시느냐? 이런 모든 것들은 더 풍부하게 알기 위해서 가려져 있는 뭐가 있어요? 구약이 있다. 구약. 이런 말씀들이 바로 로마서에 있는 모든 말씀들이요. 다 어디로부터? 구약에 있는 성경 말씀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은 바탕으로 해서 이 구약을 통해서 이 말씀들이 이제 build up되고 밝혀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로마서 맨 끝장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로마 교회에게 주님 말씀하시는 것이 로마 교회에 많은 성도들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런 사람 저런 사람에게 문안해라, 문안하라, 인사해라 이런 것인데요. 사도 바울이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믿음 생활은 나 혼자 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혼자 하도록 두지 않으셨어요. 우리 주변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주님을 섬기며 배우며 함께 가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도 나 혼자 하지 않고 바울 주변에 많은 동역자들을 누가 붙여준 겁니까? 하나님이 붙여준 거죠. 또 이 교회에서 같은 신앙생활 할 때 우리 같은 교회에 여기 있게 하신 분이 누구입니까? 내가 결정한 게 아니라 누가 결정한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거죠. 그래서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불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너희로 하여금 많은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부르셨다는 거예요. 아무도 아버지께서 허락지 않으면 그리스도께로 올 수가 없다. 우리가 예수 믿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불러서 오신 것이고, 우리가 여기에 같은 교회에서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누가 허락하신 거예요? 우리가 예전에는 여기에 어, 우리 서로 알 수가 없는 사람들이죠. 어떻게 알겠어요? 다른 지역, 다른 고장에서 태어났고 다른 시간대에서 다른 환경 가지고 있었는데 어떻게 호주까지 와서 우리가 여기에 모였습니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곳에서 주님 섬기며 예수님 바라보며 주님 오실 때까지 하나님 일을 하다가 하나님 나라에까지 함께 협력하여 쓰러진 사람들 같이 일으켜주고, 또 어떤 때는 내가 쓰러질 때도 있는데 그때 우리 옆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함께 일으켜주면서 우리 같이 그리스도의 이 동역자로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섬기라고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죠. 어떨 때는 부닥치는 것도 있고 어떨 때는 뭐 여러, 여러 가지 어려움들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불러서 여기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누굽니까? 여기 뵈뵈라는 사람이 있고 일 절에, 그 다음에 삼 절에 브리스가와 아굴라. 브리스가는 누구예요? 브리스길라죠. 브리스길라의 줄임말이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에배네도 오 절에 보니까 에배네도도 있고요. 예, 어, 또 또 누구 있습니까? 육 절, 육 절에 마리아, 칠 절에 내 친척 이온 나와 함께 했던 안드로고니와 유니아, 뭐 이런 사람들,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김을 받는 사람들. 또 팔 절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 암블리아는요 이름만 딱 들으면 우리, 우리나라도 뭐 그런 거고 뭐 외국도 그렇지만은 이름에 자기의 신분이 나타나 있잖아요. 이 암블리아 하면은 노예라는 뜻이에요. 노예. 이 암블리아라고 하는 당시 노예들에게 그, 그 많이 이렇게 이 뭡니까 불려지던 그런 이름들. 또 여기 보면은 아리스토불 구 절에 보면요. 아리스토불은 누굽니까? 아리스토불로스. 이 왕족이에요. 이 사람들은 또 왕족. 또 드루베나와 드루보사, 이 사람들은 귀족. 이름만 들어도 아, 저 사람들은 귀족 가문 출신이구나, 이거 왕족 출신이구나, 뭐 어쩌고 어쩌고 이런 걸 알 수 있죠. 로마 안에, 로마 교회 안에 모든 신분과 남녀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그 교회에서 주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섬길 뿐만 아니라 노예도 있고 왕족 출신도 있고 귀족도 있고 상인도 있고 또 외부에서 온 이 이민자도 있고 로마에서 태어난 사람도 있고 로마 시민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함께 교회에서 예수 안에서 함께 믿음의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런데 특별히 특별히 일 절에 언급한 사람들, 또 여기에 전체적으로 언급한 사람들 중에 여기에 누가 많으냐? 여성들이 많아요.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여자들은요 어떤 삶을 삽니까? 이 헬라어권, 헬라 시대에서도 또 보면은 이 히브리어권에서도 보면은 다 남자들을 중심으로, 그래서 민회를 열어도 남자들만 모이는 거지 여자들은 안 모여요. 또 성경에서 오천 명 모였다. 그래서 오천 명 오병이어 얘기할 때도 남자들만 얘기하는 거지 여자들은 그 숫자에 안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 로마서에 보면은 로마 교회나 다른 교회들이 세워질 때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던 사람들이 누군가? 빌립보 교회도 마찬가지고 여성들이었습니다. 그 얘기는 지금 굉장히 교회가 그 당시에 굉장히 앞서갔다는 거죠. 세상에서는 남자들이 다 이렇게 하는데요. 교회에 가면은 여성들이 지도력을 발휘하고 여성들이 많은 일들을 하면서 교회가 세워져 가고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며 복음을 위해 헌신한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가 다 동일한 형제요 자매요, 공부를 많이 했건 적게 했건 귀족이건 노예건 왕, 왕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다. 우리나라 초대교회에서도 왕, 왕족 출신과 노예가요 함께 함께 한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귀족이고 양반이었던 사람은 성도로, 어떤 때는 그 뭡니까 종이 종살이했던 사람들은요 이 목사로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저 금산에, 한국에 보면은 충남 금산에 가면은 그 이자익이라고 하는 분이 있었는데 이자익이라는 분이 종이에요. 종이었는데 이 종이 목사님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 종의 주인이 있는데 그분이 장로님이에요. 둘이 맨 처음에는 장로 그 길거리 떠돌아다니다가 이 이자익이라는 아이가 이게 갈 데도 없으니까 이 예수 믿는 이 부자 아, 그 영감님이 이 아이를 데려다가 그 종으로 키웠어요. 그런데 같이 예수 믿으니까 교회 다니는데 얘가 얼마나 얼마나 열심히 일을 했는지. 그리고서 나중에 그 교회에서 장로를 선발할 때 두 사람이 함께 어떻게 공동으로 올라가 버린 거죠. 그럴 때 이자익이, 그 주인은 떨어지고 이자익이 장로가 됐어요. 주인 심정 어떻겠어요? 그런데 주인이, 여러분 참, 여러분들은 참 결정 잘하셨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어, 하나님의 이 귀한 어, 장로님을 모시게 된 것 너무 감사합니다 하면서요. 사람 이 거기 앞에서 주인이셨던 분이 그 종이 장로님이라고 오늘부터 장로님으로 모시겠다고 이러니까요. 교회 성도들이요 얼마나 얼마나 와, 이게 예수 믿는 거구나. 우리나라가 이, 이 교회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구나. 그리고 나중에 이분을 신학교 보내가지고요 목사님 하셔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분이 갔다가 다시 와가지고 목사님이 되셨어요. 그리고 거기에 원래 주인은 이 목사님을 섬기면서 장로님으로 결국에 또 그, 그분이 이렇게 장로님이 되시고, 이게 참 우리나라의 신분제 사회에서 이게 벌써 천팔백 년대, 천구백 년대 초반인데 신분제 사회에서 이런 일들이 불가능한 것은 사회에서 교회에서는 신분과 상관없이 서로 섬기면서 그렇게 있었던, 있었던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모든 그리스도 안에 한 형제요 자매요 누구든지 다 그리스도 안에서 동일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고, 여기에 있는 이 로마 교회와 같이 정말로 어, 함께 사도 바울을 협력했던 많은 사람들처럼 우리가 주님의 일에 함께 협력하면서 주님을 섬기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할 때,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주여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일어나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참으로 어, 우리 교회가 예수님 오실 길을 정말로 예비하고 준비한, 우리가 지난 금요일 날 함께 나눴던 말씀처럼 누군가 지체 높은 어른이 올 때 미리 준비하듯이 주여 하나님, 우리 교회에 이 땅에 부흥이 필요한 우리 교회를 그 준비하는 종으로 써주셔서 세례 요한처럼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종이 되게 해주세요. 그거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새벽에 나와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일이 병을 고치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그 모든 일에 다 준비하는 사람이 필요한데 그 준비를 우리가 기도로 주 예수께서 역사하시도록 준비할 수 있는, 저희가 준비하는 종이 되도록 주님 우리를 주의 종 삼아 주시도록, 그런 교회가 되도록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 자유롭게 어, 마무리하시면서 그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